맨발 걷기 시작합니다. 어제 비가 왔거든요. 그래서인지 바닥이 촉촉합니다. 너무도 축복받은 일 같아요. 건강 잡고 운동할 수 있고 준비 안 해도 바로 집에 있다가 나오니까 나올 수 있고 아주 좋습니다. 저기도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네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 저기 가는 이 구간이 이 산 능선을 타는 길인데, 이 길이 제가 조금 여기 산 칠백 미터를 가면 조금 약간 넓은 공터 비슷한 게 나옵니다. 거기까지가 한 칠백 미터 정도 되니까 칠백 미터는 안 될, 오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, 이 왕복을 하면 일 킬로미터 정도가 되죠. 여기를 두 번, 세 번 왕복을 하는 분들도 많으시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왕복하기보다 그 지점을 지나서 이어지는 길로 계속 가면 약수터 나오는 길이 이어져요. 그래서 약수터 가는 길에 발을 씻을 수 있는 세족 자연 개울천 조그만 게 있으니까 거기서 발을 씻고 보통 끝을 내거나, 안 그러면 다시 거기서 나와서 요 입구까지 걸어와서 발을 물 휴지로 닦고 끝을 내거나 하거든요. 이러나 저러나 이 길이 너무 좋습니다. 양쪽으로 소나무라든지 이런 굴참나무라든지 줄을 이루는데 하늘 높이 이렇게 쭉쭉 뻗어 있으니까 그 숲길 사이로 걷는 거 있잖아요.
이게 자연 휴양림 가는 길 같이 그렇게 느껴져요. 강한 햇빛도 막아주고 바람도 막아주면서 항상 시원하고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고 있죠. 배경이 봐도 이렇게 딱 느낌이 오잖아요. 아주 아름답죠. 마음도 상쾌해지고 뭐 다른 생각이 안 들어요. 집에서 앉아 있으면 이 고민도 되고 저 고민도 되는 거 다 없어지면서 여기 오게 되면 바람 시원하게 불면서 자연이 주는 이 멋진 풍경도 구경하고 이 속에 몸을 담그고 있으면 생각도 맑아지고 모든 게 좋아지니까 저한테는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곳이라서 너무 애, 애정하는 곳입니다. 이렇게 바람도 많이 부네요. 그죠? 저 산 아래는 수원은 가는 넘어가는 길이 육 차선 도로가 있으니까 차 소리가 멀리서 들리기는 하지만은 여기는 완전 별세계입니다. 보세요. 항토, 완전 항토잖아요. 이렇게 가다가 저는 잠깐 서서 또 접지를, 접지도 하기도 하고 발바닥엔 자극이 되고 걷고 나면 일단 느낌이 다릅니다. 우리가 보통 약을 먹든지 치료를 하든지 침을 맞든지 해도 그 회복 시간이 있고 약, 약시, 소위 말하면 약발을 받는 시간이 있잖아요. 그런데 침을 맞아도 뭐 몇 시간 후에나 느낌이 오든지 통증이 멈추든지 뭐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약도 마찬가지고요. 소화제를 먹어도 그렇지만 이 맨발 걷기는 그렇지가 않아요. 참 알 수 없는 인체의 신비가 알 수 없는 건지 저는 자연 상태로 되돌아가는 거잖아요. 맨발 걷기가. 그러니까 우리가 약을 먹거나 치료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 상태에서 단지 신발을 걷고 신발을 신고 흙바닥을 걷는 것만으로도 걷고 나면 바로 효과를 느낄 수가 있어요. 그게 뭐 눈 속에 눈에 보이듯이 병이 감기가 뚝 끊어지는 그게 아니지만은 내가 마음, 아, 내가 느끼고 있는 마음의 느낌이 오는 게 확실하게 오거든요. 그리고 이 마치고 내려가면서도 바로 발 같은 부분이, 저는 이제 수족냉증이 완전히 낫지는 않았지만 많이 좋아진 상태인데, 수족냉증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걷고 난, 걸으면서부터 발에 열이 올라오고 집에 나중에 가게 되면 더 발 쪽에 열이 나면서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. 뜨거워도. 그리고 밤에는 또 숙면을 취할 수 있고, 이런 느낌이 확실하게 맨발 걷기를 하면 효과를 보게 됩니다. 그런데 그게 너무 빠르게 나타나니까 보통 사람들은 다 나은 줄 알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. 근데 그게 낫는 과정이니까 보통 몇 번을 하고 효과를 좋으면 멈추는 분들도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일상화되듯이 계속 하면 우리가 몸이 천천히 좋아지듯이 그렇게 효과를 보는 거니까. 그래서 저는 지금 한 지가 십 개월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. 십 개월이 아니지, 한 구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매일 눈이 오나 뭐 이런 건 아니었고 걷는 건 아니었고, 제가 시간이 되면 무조건 나와서 그러거든요. 그래도 효과를 많이 보고 하니까 나는 모든 분들한테 이걸 진짜 권하고 싶어요. 오늘은 모자를 쓰고 나왔습니다. 수건을 하나 걸치고. 곧 또 제가 이렇게 몸이 많이 나아지면서 이제는 뭔가를 본격적으로 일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옛날 같았으면 엄두도 못 낼 일이었는데 건강이 좋아지니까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동안에 몸도 안 좋아서 못 움직이는 것도 있었지만 몸이 안 좋은 것보다 머리, 뇌에 관련된 그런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. 남한테 말을 못 하겠고. 그런데 그게 내 기억이 되돌아오면서 모든 게 계산도 가능하게 되고 하니까 용기가 생기더라고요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강아지도 맨발 걷기 하러 나왔네? <laughs> 따라 나왔네?
이곳이 저쪽 입구 쪽으로 잠깐 또 갔다 오기도 하고 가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황토가 본래 찬성격이 있, 찬성질이 있어요. 원적외선이 많고 항균작용도 하게 되고 해서 몸에는 아주 좋으니까 우리가 황토방이나 이런 데 가서 몸을 뜨끈하게 지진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근데 산 같은 데라든지 황토 길을 걸어보면 시원합니다. 차갑습니다. 아주. 제주도에 보면 황토를 육백 평 정도 되는 평지에 황토를 쌓아가지고 어심광장이라고 만들었던 곳을 제가 갔었거든요. 거기 가니까 겨울에는 못 걷겠더라고요. 너무 추워서 차가워서. 그러니까 어떤 분은 저번에도 영상에 제가 올렸던 게 있는데 너무 차가우니까 체질상 안 맞으니까 참, 아, 물이 있는 그런 황토길은 안 가시고 마른 땅을 걸으시더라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도 어제 비가 와서 바닥이 굉장히 촉촉한데 시원하거든요. 그래서 기분이 최고입니다, 지금은. 여하튼 황토만이 아니고 흙길 자체가 효과가 있는데 이 황토는 몸에 좀 더 좋으니까 모두 다 황토 길만이 맨발 걷기에 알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보다는 황토가 조금 걷기가 편하고 효과가 좀 좋다, 몸에. 그 정도, 그 정도니까 집 주변에 흙길을, 자연적인 흙길은 다 좋습니다. 그 효과가 뭐 많아야 된다고 뭐 어떻게 뭐 지팽이를 짓고 뭐 전도체 지팽이 이런데 그 효과를 자연 속에 있는 거는 똑같은 거니까 조금 많고 적음이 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안 하고 하는 자체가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근데 마침 저는 집 뒤에 이렇게 좋은 황토 산이 있으니까 서울서 살면서 모든 사람들이 집값이나 부동산에 얽매여 있는 그런 기분이 전혀 계산을 안 하니까 더 좋아지게 됐습니다. 제 건강이 먼저 소중하니까 건강 있고 모든 게 있는 거 아니겠어요. 저는 십오 년을 그것 때문에 고생을 해왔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참 어리석었던 생각 같습니다.
다음 주, 다음 주에 또 제주로 갈 계획입니다. 아직 차를 가지고 가는데 저번처럼 차를 안 가지고 갈까 하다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일단 도보를 하든 안 하든 차는 가지고 가야 그 넓은 땅을 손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직 대중교통이 제주는 활성화가 많이 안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가지고 갈 계획인데 가서 한 달이 되든 두 달이 되든 제 건강이 온전하게 바로 설 수 있는 정도까지는 돼야 될 것 같아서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갑니다. 그 기간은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, 어, 집사람하고는 아내하고는 이야기가 됐습니다. 제가 거기 가서 좋은 기회를 가지고 정착이 가능하면 제가 정착도 생각을 한다고 말을 했거든요. 일단 가서 기회는 봐야 될 것 같고 나름대로 건강을 먼저 생각을 해가지고 가는 결정이라서 지금 준비를 어느 정도 했는데 숙박이 가장 큰 문제라서 숙박을 매일 요즘 보고 있습니다. 약수터잖아요. 약수터는 저 위쪽에 있고 약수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입니다. 아주 맑고 일급수로 좋은 곳인데 사람들이 여기까지 잘 안 오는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